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탄소 중립을 주제로 저탄소 샴푸바 만들기를 진행할 지구환경도시건설공학과의 권은별,
김우석,
이정재.
장혜란입니다.
네, 저희 지구환경도시건설공학과는 지구환경과학, 환경공학, 도시공학, 건설공학, 그리고 재난관리공학 이렇게 다섯 개의 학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학과 사람들은 전 지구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여러 문제들, 특히 환경 문제들 같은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또한 우리 인류에게 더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어떻게 하면 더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혹시 우리 지구를 지키고 싶으시다고요? 또는 우리 인류를 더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성장해 나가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저희 지구환경도시건설공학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실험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희 실험은 실험 키트 안에 있는 분말과 용액을 잘 섞어 반죽한 뒤 원하는 모양으로 샴푸바를 만들고 그 샴푸바를 나중에 직접 사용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실험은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저탄소가 주제인 만큼 탄소 중립의 개념과 중요성을 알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탄소 중립이란 대기 중의 온실가스 농도를 줄이기 위해 배출량은 감소시키고 흡수량은 증대하여 순 배출량을 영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크고 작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실험 역시 전기와 플라스틱을 일체 사용하지 않고 피부에 자극이 없는 식물성 원료, 재활용이 가능한 유리용기, 환경부에서 인증한 포장재 등을 사용하는 아주 친환경적인 실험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목적은 여러분들이 이번 실험을 경험 삼아 앞으로 더욱 일상 속에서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저탄소 샴푸바 만들기 활동을 통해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는데요. 저희 탄소 중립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재료를 만진 손으로 눈, 코, 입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샴푸바 보관할 때에는 직사광선, 고온, 그리고 습기가 많은 곳은 피해야 합니다. 저희 이렇게 탄소 중립을 통해서 환경보호를 실천하고 지구를 지킬 수 있고, 마지막으로 환경보호와 플라스틱 배출 사용량을 줄이면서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다 함께 저탄소 샴푸바 만들기를 통하여 탄소 중립을 실천해 볼까요? 그럼 잠시 후에 만나요. 안녕. 안녕.